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하신다면 혜택가 십칠만 LG 이십칠 지 사일일에이 육십팔 센티미터 이십칠 인치 IPS 백사십사 헤르츠 오, C 삼 면 슬림 베젤 게이밍 모니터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모니터는 뛰어난 IPS 패널을 통해 생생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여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가능하게 하여 빠른 액션 게임에서도 잔상 없이 선명한 이미지를 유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슬림 베젤 디자인은 세련된 외관을 자랑하며 여러 대의 모니터를 연결할 때도 시각적으로 깔끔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에 감탄하며 포토리뷰 이벤트를 통해 추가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지금 바로 이 모니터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